솔직히 말하면 마모 상태 이렇게 잘 확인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혹시 막 이렇게 라이트 뜨거나 이럴 때만 조심해서 타다가 body shop 가든지 이렇게 하죠. 네.
손, 손으로 만져서 느껴보고 너무 플랫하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바꿀 때 되- 바꿀 때 되는 거잖아요. 그때 와서 그냥 바꾸고.
동전으로 끼워가지고 하면 될것 않나요? 그렇게 알고 있는데.
이렇게 들어보면 오래 타다 보면은 조그만 소리가 나더라도 느낌이 오는 게 있거든요.
저는 동전으로 하고 있어요.
솔직히 그거는 저 잘 몰라서 정비소 바로 가서 확인하고 교체하는.
동전 넣으면 된다고 해서 그걸로 확인을 하고 있어요. 그 머리가 나올 때 그 나오는 얼굴이 보이는 그걸로. 네.
마모된 타이어를 이제 계속 가지고 쓰시다 보면 큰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동차를 이루는 여러 가지 부품이 있는데 타이어는 유일하게 지면하고 닿는 부분입니다. 브레이크를 하거나 핸들을 틀었을 때 직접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게 노면에 닿는 부분이 타이어밖에 없습니다. 그만큼 타이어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요. 마모가 되면 제일 먼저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, 뭐냐면 빗길에서 그 다음에 hydroplaning, 즉 배수성이 현격하게 떨어집니다. 타이어가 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물을 빼주기 때문에 빗길에서도 안정적으로 달릴 수가 있는데 마모가 돼버리면 실제로 물을 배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기 때문에 차가 떠서, 떠서 다니는 상황이 발생되고요. 차가 뜨는 순간에는 어떤 traction이라든가 핸들링을 했을 때 전혀 반응을 안 하게 됩니다. 즉 그건 이 차 사고, 삼 차 사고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타이어 마모 관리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타이어 마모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이제 일반 분들이 체크할 수 있는 페니로 체크하는 방법이 있고요. 실제 또 타이어 옆에 각인되어 있는 부분을 또 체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페니로 체크하는 부분은 페니를 거꾸로 하셔가지고 링컨 대통령 얼굴이 안 보이면 타이어는 아직까지 깨끗한 타이어고 새 타이어입니다. 근데 점점 이제 얼굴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타이어가 닳기 시작합니다. 링컨 대통령 얼굴이 전체가 다 보이면 타이어를 가르셔야 됩니다. 각종 뭐 타이어 메이커라든가 아니면 샵에서 또 측정할 수 있는 간단한 툴을 제공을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초록색, 노란색, 빨간색이 있습니다. 이 초록색은 뭐냐면 신품 타이어, 신품 타이어 때의 그 기준을 말하고요. 그 다음에 노란색쯤 되면 이제 타이어가 점점 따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갈 때가 대, 점점 되고 있다라는 걸 이제 표시를 하는 거고요. 빨간색이면 그 안전을 위해서 지금 당장 바꿔야 된다, 이런 표시 쉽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마모된 타이어에 저희가 요거를 딱 대놓고 봤을 때 빨간색이 선명하게 보이실 겁니다. 즉 이 타이어는 마모가 다 됐기 때문에 빨간색이 보이는 겁니다. 즉 요런 장비를 지갑 속에다 끼워놓고 다니시다가 항상 필요하실 때마다 자주 습관적으로 체크를 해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타이어로 이제 마모 상태를 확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보시면 타이어는 이렇게 삼각형이 보이실 겁니다. 이 삼각형이 전체 여섯 군데로 이렇게 나눠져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섯 군데에서 삼각형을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 이렇게 돌출된 홈 같은 게 보이실 겁니다. 이게 타이어의 마모 한계선, 즉 티더블유아이, Tire Wear Indicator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요게 요 면이 땅에 닿을 쯤 되면 타이어를 바꿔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새 타이어와 마모가 다 된 타이어입니다. 똑같이 삼각형이 있고요. 삼각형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보시듯 돌출된 모양이 보일 겁니다. 지금 새 타이어는 보면 아직 많이 남아있죠. 이 돌출된 부분하고 높이가 같아지면 이제 타이어를 바꿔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